자, 이번 주 롤하이 돌아왔습니다. 팔십구 회차고요. 사월 십이일부터 사월 십팔일까지 영상들 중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롤하이 신청하는 방법은 고정 댓글에다가 동영상으로다가 설명되어 있는 링크를 남겨둘 테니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자, 이번 주 첫 번째 영상입니다. 고마워요 따봉드래곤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자, 샤코네요, 샤코. 대지용 들고 있는 샤코. 아, 저게 이제 분신이 터지면서, 아, 왜 이렇게 세? 자, 분신이, 어, 자, 분신이 터지면서 박스로 데미지 넣은 게 저만큼. 서포 샤코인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어, 와! 음. 와, 이거 타이밍이. 박스 깔고 존야 눌렀는데 그때 타이밍에 박스가 발동하는 타이밍에 장무 드래곤이 들어오면서 이게 장무, 이야, 씨. <laughs> 이게 타이밍이 기가 막혔어, 타이밍이. 아, 이거 뭐야? 텔포, 텔포 쓰레쉬 뭐야? 음. 둘이 듀오인가 보다. 텔값 받는 사람, 와드값 받는 사람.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공벌레 채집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공벌레 채집. 어, 저 뭐야? 아, 이거 단일 모드네요, 단일 모드. 자, 공벌레들. <laughs> 탈리아 대 람모스. 어? 어? 아니! <laughs> 야, 이거 뭐야? 탈리아 좀 센데? 야, 이거 설계 잘했다. 이거는 제 생각에는 이거는 낚시, 일부러 낚시하고, 여기 낚시 역할하고, 여기 보시면은 와, 이거 이거 이 미리미리 다 준비해놨어. 너가 남문, 내가 동문 설계해놨어 이거. 아, 대박이네 이거. <laughs> 공벌레 채집이었습니다. 와, 돌팔매질을 그냥, 어우, 돌팔매질 장난 아니었어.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스트라이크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스트라이크, 칼바람이고 칼바람.
자, 오! 어, 뭐야? 잔나 Q로 이렇게 스트라이크 하면서 이게 파파박 쓰러지는데 킬은 묘목이 다 먹었어. 와, 근데 이거 저, 요쪽 조합이 poking 조합 제대로네. 와, 저 묘목, 저 묘목. 묘목 맞으면서 그 잔나 full charging Q 네 명 맞으면서 quadra kill 바로 그냥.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상쫄보들의 싸움. 상쫄보들이에요. 자, 트린다미어. 트린다미어 하면은 상남자인데. 아, 뭐야. <laughs> 트린 대 트린이다. 야, 오 초. <laughs> 에이, 남자 아니네. 어, 같이 죽어야 트린다미어를 할 때는 죽이고 죽는다는 마인드로 가야지. 오 초 동안에 영혼의 맞다이. 우주가 무너져도 오 초는 살아남아있는. 아, 대박. 타이밍 진짜 대박. 궁 끝나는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알아. 자, 와우. 이거는 이제 람머스 아마겟돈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단일 모드 람머스. 단일 모드가 아직도 한창인가봐요. 단일 모드 영상이 많네. 자, 람머스. 어! 와! 이야! 이거 뭐야? <laughs> 람머스가 얼마 전에 rework가 됐거든. 어, 리메이크가 돼가지고 궁극기가 이제 플라잉 람머스로 바뀌었거든요. 자, 기지에서 이제 민병대 받은 다음에 와, 사거리 봐. 와, 이거 궁 대박 난 쪽이 그냥 이기네. 어? 야, 이거 궁대박이 제대로 나가지고, 와, 오 대 영 교환. 와, 플라잉 람머스였습니다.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어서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자, 이런 영상이에요. 자, 보죠. 자, 자크, 스틸. 아, 안녕히 가세요. 어, 자크가 이제 스틸하러 가는데, 자크님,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 이런 영상. 너무 스무스하게 자연스러웠어요. 여기까지 오려고 했나봐요. 어. 다음 영상. 자, 리신이네요. 눈뜬 리신. 아, 또 눈뜬 리신도 뭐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가렌 옆에 리신.
자, 일단 Q 정도는 맞춰주면서 다시 나왔다가, 자, 그 다음에 아, 이건 뭐 전멸 뺐으니까. 자, 리신만 보고 있습니다. 리신만. 지금 리신만 보고 있어요. 어? 어? 어, 위험한데? 어, 위험한데? 어, 위험한데! 어! 이야, 이거 마지막에 뭐야? 럭스랑 같이 합작품 만든 것 같은데? 자, 럭스 스킬이랑 같이 들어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들어가서, 야, 이거 럭스 E랑 같이 들어갔네. 당구 데미지, 그 리신 당구 데미지 플러스 럭스 E 데미지 하면서 여기서 폭발 그냥. 그 다음 영상입니다. 또 가렌 있네요. 자, 도둑들, 도둑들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전령, 전령 사냥 중. 또 가렌이 오브젝트 잘 먹거든요. 자, 도둑들이면, 어, 뭐지? 뭘로 뺏은 거지? 잠깐만. 지금 약간 뇌정지, 어! <laughs> 아니, 각자 역할이, 각자 역할이 이게 정해져 있는데. 아, 스웨인 W였구나. 아니, 여기 화면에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뺏었나 싶었는데, 이게 스웨인 W였어요. 스웨인 W. 잡아요. 마지막에 스웨인 W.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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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로 뺏었어. 일단 스웨인 W로. 헤카림 지금 뇌정지. 민망하죠? 아, <laughs> 아무 되게 빠르다. 자, 그 다음 영상 죽어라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죽어라. 이거 징크스 궁극기 쓸 때 죽어라 이렇게 하잖아. 칼바람이고요. 징크스 칼바람. 어, 어, 당황해가지고 막 트랩 뒤로 깔고 막. 어! 이야, 이게 이렇게 되네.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이제 그 우르곳이 갈갈갈갈 하면서 갈리면서 쐈, 쐈는데 궁극기가 이게 원래 가는데 좀 시간이 필요하거든. 갈다가 거의 다 갈았는데, 아, 여기서 이제 우르곳이 죽으면서 옆에 있는 루시안까지 보너스로. 자, 워윅 대 릴리아 죽음의 트라이앵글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자, 워윅 대 릴리아 죽음의 트라이앵글이래요. 자, 워윅, 어, 아래쪽에서 어, 제대로 덮쳤어. 제대로 덮쳤어. 뭐야? 근데 왜죠?
자, 아! <laughs> Oh my god. <laughs> Kiting이 곱하기 세 배. 아, 죽음의 트라이앵글. 와, 이거 마지막에 이거 마지막 워익이 아주 포상 제대로 받았네. 워익이 이제 뒤에서 이제 제대로 덮쳤거든? 어, 잘 물었는데 혼자 반피 뺐는데. 아, 여기서부터 릴리아의 반격. 아, 하도 빨라가지고 못 맞춰. 하도 빨라서. 아, kiting. 아, kiting 곱하기 세 배. 와. <laughs> 저거 한 명만 해도 열받는데 그거를 삼각형 세 군데에서 하고 있네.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날아간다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날아간다. 자, 탈론인 것 같은데, 탈론. 자, 탈론이 암살하러 가야죠. 암살. 암살 갑니다. 트리스타나. 어? 되게 메가리가 없이 죽어버리네. 다시 한번 볼까요? 어? <laughs> 뭐 자객의 발톱에다가 뭐 리신궁, 트리스타나궁 뭐 이런 거 맞은 것 같은데, 어, 메가리 없이 마지막에 트리스타나 평타인데 톡 맞고 죽었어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아, 좋아요. 아, 이게 또 단일 모드 하면 유미가 또 빠질 수가 없지. 처신 잘하라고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자, 뭐 게임 터졌고 이제 마지막에 갖고 노는 거지.
머리에 싫다고 했지.
아, 에반데. 오야, 세다. 자, 어, 어, 야, 야, 일사불란하게. 어, 뭐야? 야, 이길만 하네. 어? 어이, 대박. 어이, 잘해. 아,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아, 근데 이게 카운터네. 카타리나는 광역으로 딜 뿌리고 이제 한 명 잡은 다음에 연속으로 따다다다닥 잡아야 되는데, 유미는 한 명밖에 없어. 바깥으로 나와 있다가 상대편이 달려드니까 일사불란하게 이제 한 명한테 가는 거 봐요. 와, 이씨, 뭐야, 이 단합력. 그리고 다시 나와.
어이, 잘해. 아, 그 와중에 한 명 죽긴 했지만, 야, 씨. 이 단일 모드 유미도 실력이 는단 말이야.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팔십구 회차 롤하이였고요. 이제 좀 투표 갈게요. 자, 이번 주 사 등 영상 아마겟돈이었어요. 람머스 단일 모드, 람머스 람머스 단일 모드. 자, 여기서 와, 궁극기 인사. 와. <laughs> 자, 뺄 수 없는 싸움. 자, 요렇게 운석이 충돌하는 것처럼 떨어지는 람머스였고요. 자, 이번 주 삼 등 영상입니다. 죽음의 트라이앵글이었고요. 웃긴 게 릴리아, 릴리아가 아무도 안 죽었다는 게 웃겨. 자, 워윅들 사방천지에서 다 오고 있는데 갈리고 있죠? 자, 이제 이 워윅, 아, 위에서 한 발, 아래에서 한 발, 옆에서 한 발, 위에서 한 발, 옆에서 한 발, 위에서 한 발. <laughs> 와, 씨. 자, 이번 주 이 등 영상 상쫄보들의 싸움이었어요. 자, 상쫄보들의 싸움. 자, 오 초의 사나이 트린다미어 대 트린다미어. 자, 서로 공끼고 영혼의 맞다이. 공속도 똑같아. 이야, 어떻게 이렇게 오 초 타이밍을 잘 맞추냐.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이번 주 일 등 영상입니다. 이번 주 일 등 영상 도둑들이었고요. 자, 이제 전령을 이제 레, 어, 레드팀이 먹고 있는데, 자, 일단 일단 뺏는 역할, 일단 뺏는 역할 수행이 했고, 뇌정지 왔죠, 뇌정지. 그러다가 <laughs> 약간 그 원래 이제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뺏긴 다음에 부랴부랴 따라가잖아. 아, 뺏긴 다음에 이 부랴부랴 따라가는 모습까지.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 팔십구 회차 롤하이였고요. 자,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어, 영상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다 감사드리고, 시청해주신 분들, 투표해주신 분들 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구십 회차 롤하이 구십 회차로 돌아올게요. 자, 유바.